안녕하세요. 케어나인 간병 자문의사 선우문경입니다. 움직임에 제약이 있는 환우는 스스로 구강을 청결한 상태로 관리하기 어렵습니다. 이때 적절한 돌봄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세균 증식으로 인한 충치나 구강염 등 다양한 질병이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환우의 구강을 깨끗하게 유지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우에게 양치를 실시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환우에게 양치를 할 것을 안내합니다. 침대를 세워 환우를 앉도록 하고 등에 쿠션을 대어 상체를 숙이기 편하게 합니다. 환우의 옷이 젖지 않도록 목 주변에 수건을 둘러줍니다. 간병인은 위생장갑을 끼고 칫솔을 사용해 환우의 치아를 닦아줍니다. 양치를 실시할 때는 치아뿐만 아니라 혀까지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환우의 입에 물을 넣어주고 가글 후 뱉어내게 합니다. 환우가 충분히 입을 헹군 후 수건으로 입 주변을 닦아 마무리합니다. 편마비 환우인 경우 건강한 쪽으로 고개를 돌려서 양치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치아가 없거나 양치가 어려운 환우는 양치질 대신 입 안을 닦아 구강 청결을 유지시켜 주셔야 합니다. 이를 위해 양치질과 동일하게 환우를 준비시킵니다. 물이나 구강청결제를 묻힌 거즈를 손가락에 감아 활용해도 되고, 환우가 깨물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설압자에 거즈를 감아 사용하거나 일회용 스펀지 브러쉬를 활용합니다.
먼저 윗니와 윗잇몸을 닦아주고 그 후 아랫니와 잇몸을 닦아줍니다. 치아뿐만 아니라 입천장, 혀, 볼 안쪽까지 꼼꼼하게 닦습니다. 입 안을 닦는 동안 치료를 받아야 하는 치아가 있는지, 잇몸이나 입 안에 헐어 있는 부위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입 안 닦기를 완료한 후 환우의 입에 물을 넣어주어 헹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충분히 입을 헹군 후 입 주변을 닦아주며 마무리합니다. 이번에는 환우의 구강 청결을 돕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구강 관리가 잘 이루어지면 환우는 훨씬 상쾌하고 편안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차이가 하루의 생활과 기분을 바꿀 수 있는 만큼 오늘 말씀드린 방법을 적용해 환우의 삶의 질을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간병과제 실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